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<laughs> 아, 목이 갑자기 메이네요. 어, 오늘 그 저기 뭐냐 많이들 돌아다니다 보니까 지금 이 영상을 먼저 네 개짜리를 먼저 찍고 두 개짜리를 지금 나중에 찍고 있습니다. 어, 어떤 타이어냐? 그 프로컨택 RX 둘두루 사오일팔 총 여섯 개를 가져왔어요. 근데 지금은 두 개를 먼저 찍어보고 있습니다. 어, RX 모델 뭐 특별하게 설명을 안 드려도 제네시스 디에이치에 맨 처음에 껴서 나왔었죠. 지팔십으로 넘어가면서 스포츠의 이 모델이 껴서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열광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. 어, 타이어 뭐 특별하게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뭐 장수 모델이다 보니까 저는 참 콘티넨탈 타이어를 많이 사랑하고 있습니다. 타이어도 뭐 질도 괜찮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랑하다 보니까 금방 팔려서 좋아요. <laughs> 돈이 됩니다. 어, 프로컨택 알엑스이고요. 그 다음에 콘티넨탈 프로컨택 RX 똑같이 돼 있고 이십삼 년 이십삼 번째 주 둘두루 사오일팔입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또 여기 또 둘두루 사오일팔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프로컨택 RX, 어, 여긴 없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연도수 이십삼 년 이십삼 번째 주 이삼이삼 이십삼 땡이네요. 좋아요. 어, 요거 타이어 둘두루 사오일팔 제가 그 네 개짜리 찍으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요새 둘두루 사오일팔 잘 안 팔리고 있습니다. 근데 잘 팔리기를 기원하고 있어요. 요거 개당 육만 원씩 해서 두 개에 십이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